다급하게 차에 올라타는 한 가족. 무언가 상황이 심각해 보이는 듯 합니다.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느낀 개는 큰 소리로 짖기 시작하고
What?
음산한 분위기가 흐르던 그 순간 정체를 알 수 없는 괴물에 의해 공격을 받습니다. 이 괴물의 정체는 무엇이며 무자비한 괴물의 공격에서 가족은 무사할 수 있을까요? 소랑스럽 오늘의 무비, 영화 사일런스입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탐사대의 탐사 현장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펜실베니아 애팔래치아 트레일 삼백 미터 아래 산맥을 조사하던 탐사대가 미지의 동굴을 발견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조사를 시작하려던 그 순간 괴생물체의 습격을 받게 되고 공격을 받은 탐사대는 전원 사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탐사대가 뚫어놓은 지상로를 따라 밖으로 나가버리는 괴생명체. 이렇게 이들은 미국 전역에 걷잡을 수 없이 퍼지게 됩니다. 어릴 적 사고로 청력을 잃은 엘리는 오늘도 친구들의 조롱을 받습니다. 이런 놀림이 익숙한 듯 엘리는 그들을 무시해버립니다. 그녀의 진가를 알아봐주는 학급 친구가 있기 때문이었죠.
Hi, Rob.
How how did you know that was uh, taking me to look at cars this weekend?
롭은 그녀를 위해 수화까지 배운 스윗남입니다.
Allie's home!
가족들은 엘리를 위해 모두 수화를 배워 이에 능통했죠.
With Rob.
한편 엘리는 기르던 개의 털이 바짝 서 있는 것을 우연히 보게 되고 왠지 모를 이상한 기운을 감지합니다. 에스엔에스도 뭔가 심상치 않아 보이는데요.
Something's happening.
늦은 새벽, 그녀의 어머니는 엘리를 깨우게 됩니다. 무언가 다급해 보이는데요.
What, what's happening?
Proportions.
Is it terrorists?
Beyond that, however, they remain tight-lipped, with the number of smaller town attacks continuing to climb.
현상이 파악되지 않은 뉴스들은 각종 예측을 통해 보도를 하는데 에스엔에스에 퍼지는 제보 영상에는 겁에 질린 사람들이 절대 소리를 내지 말라는 경고를 하고 있었습니다.
The hell's that mean, don't make noise?
Hey, put your phones on silent, okay?
우선 그들은 소리가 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차단하기로 합니다.
I don't know.
All windows and doors. Do not make noise. Do not
Then the cities are the worst place to be, aren't they?
그렇게 그들은 침묵하며 대기하라는 정부의 방침을 무시하고 조용한 시골로 내려가기 위해 집을 나서게 됩니다. 도시는 이미 괴생명체의 습격으로 초토화가 되어 있었죠.
도시 곳곳에서 괴생명체는 사람들을 위협했고 사람들은 최대한 침묵을 유지하려 하지만 강아지나 아기처럼 소리가 제어 불가능할 때는 다수의 안전과 소수의 희생에 대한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What are they saying? Well, they got trapped in that cave, whatever they were, and then.
엘리의 가족은 조용한 곳을 찾기 위해 이동하지만 이미 도로는 피난민들로 주차장이 돼버린 상태였죠.
Man, it's all jammed.
I know.
이들은 글렌의 기지로 인적이 드문 길을 통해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갑자기 나타난 노루떼. 글렌은 노루떼를 피하다 언덕 아래로 떨어지게 됩니다. 글렌은 차 사이로 다리가 끼어 나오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리고 사고로 인한 광음 때문에 곧 위험해질 것을 깨달은 글렌은 가족들에게 떠나라고 말합니다. 그때 미친 듯이 짖기 시작하는 개. 엘리도 위험을 감지하며 모든 소리를 제어하기 시작하지만 이미 한 차례의 광음과 개의 소리로 괴생명체는 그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가족이 위험에 빠진 걸 알게 된 글렌은 총을 쏘며 소리를 내기 시작하고 이 희생으로 가족들은 무사히 위기를 넘기게 됩니다. 소리를 제어할 수 없는 개로 또다시 위험에 빠질 수 없기에 가족은 하는 수 없이 개를 밖으로 내보내게 됩니다. 근처에 아직 남아있는 괴생명체 때문에 시동조차 켤 수 없는 상황. 가족들은 이렇게 차 안에 고립되게 되죠.
They were scratched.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던 앤드류는 차 밖의 상황을 살펴보기 위해 조심스럽게 차 밖으로 나옵니다. 이때가 타이밍인가 싶었는지 갑자기 나오는 할머니의 천식기침. 가족은 다시 이렇게 위험에 빠집니다. 이때 앤드류는 눈이 없는 괴물의 모습을 보며 청력에만 강한 괴생명체의 특성을 파악하죠. 결국 가족은 차를 포기하고 조용히 걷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천식을 심하게 앓고 있는 할머니는 체력에 한계가 오고 있었죠. 그때 숲속에서 다행히 집 한 채를 발견하게 됩니다. 도움을 받기 위해 숲속의 집으로 가게 된 가족들. 이 와중에 정문에 방울이 달려 다시 한번 괴생명체를 자극하게 되는데요.
Said get the hell off my land!
이들은 정문을 포기하고 집과 연결되어 있는 파이프를 통해 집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시도합니다. 그렇게 천천히 파이프를 통해 집으로 들어가는 순간 까꿍 방울뱀 등장! 방울뱀의 미세한 소리까지 감지해내는 괴물에 놀라 엄마는 소리를 지르게 되고 괴생명체는 엄마의 다리를 물게 되죠. 이때 앤드류는 마당에 있던 트럭의 시동을 켜서 가족들을 다시 한번 구하게 됩니다. 무사히 집 안으로 들어오게 되지만 다친 상처는 생각보다 심해 보입니다. 극심한 고통에도 소리를 낼 수 없는 상황.
결국 앤드류는 엘리와 함께 항생제를 구하러 마을로 향합니다. 마을은 이미 폐허가 되어 있었고 전기줄을 새까맣게 뒤덮고 있는 괴생명체를 보며 경악하죠. 엘리와 앤드류는 항생제를 구하기 위해 약국을 찾아 헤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한 남자가 지그시 쳐다보죠. 그 사이 약국을 찾은 앤드류는 필요한 약품을 챙기기 시작합니다. 엘리는 그동안 약국을 살펴보는데 그 속에서 괴생명체의 엄청난 번식력을 확인하게 되죠. 가만, 새끼가 여기 있다면 엄마도 여기 있다는 소리? 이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 소화경보 시스템을 이용하는 앤드류. 아니, 이 정도면 괴생명체 완벽 파악 아닌가? 그렇게 또 한 번의 기지로 약국을 무사히 빠져나오게 되지만 아까 음산했던 그 남자가 이들 앞을 막아섭니다. 자신의 교단에 들어오라는 요상한 내용의 메모를 전달하는 이 남자. 위험을 감지한 앤드류는 엘리를 데리고 그곳을 벗어납니다. 남자는 그들의 모습을 지켜보며 잘린 자신의 혀를 내보입니다. 그리고 결국 엘리의 집까지 무리를 지어 찾아오게 되는 의문의 남자. 교인들은 심지어 엘리에 대해 성적인 이야기도 서슴없이 하게 됩니다. 참다 못한 앤드류는 교인들에게 총을 겨눕니다. 하지만 소리를 낼 수 있는 환경이 아님을 알았던 교인들에게 더 이상 총은 위협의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생활이 익숙해져 있는 사이 엘리에게 반가운 메시지가 옵니다. 그리고 로백에서 북쪽에 피신처가 있다는 정보를 듣게 되죠. 마찬가지로 앤드류도 이날따라 잠이 오지 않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가족들과 함께 주변을 살펴보는데 밖에는 웬 여자아이가 두려움에 떨며 서 있었죠.
Dad?
정이 많은 앤드류 가족은 아이를 집 안으로 들이게 됩니다. 하지만 어딘가 소녀의 상태가 이상해 보이는데요. 소리를 내지 못하게 소녀의 혀는 잘려 있었고 턱도 영향을 받아 감염된 상태였죠. 무엇보다 아이의 몸에는 정체 모를 핸드폰들이 마치 폭탄처럼 아이의 몸에 묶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다렸다는 듯이 미친 듯이 올려대는 핸드폰들. 교인들은 가족이 혼란스러운 틈을 타 엘리를 납치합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희생으로 엘리는 무사히 탈출하는가 싶었는데 희생이 무색해지게 결국 교인들의 손에 잡혀버립니다. 궂은 날씨 때문에 괴생명체가 소리를 혼란스러워한다는 것을 깨달은 가족들은 각성하기 시작하죠. 그렇게 단숨에 교인들에게 맞서 싸웁니다. 싸움은 앤드류 가족의 완벽한 승리로 끝나죠.
이후 앤드류 가족은 피난처가 있다는 북쪽을 향해 떠나기 시작합니다. 괴생명체가 추위에 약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사람들은 괴생명체에 대응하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고 북쪽의 환경에서 적응하며 살고 있는 엘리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We know the vests don't like the cold, but what separates us from them?
이천십구 년에 개봉한 영화 사일런스는 애나벨로 유명한 장르물 연출의 대가 레오네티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는데요. 공포 장르 하면 떠오르는 무섭고 음산한 소리를 벗어나 소리 없이 무서운 공포 영화를 연출해내며 공포 장르의 프레임을 깨버린 작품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익숙하게 느끼셨을 수 있는데요. 사실 이 영화 개봉 일 년 전 콰이어트 플레이스라는 영화로 소리 없는 공포라는 소재는 이미 대중들에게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특히 청각장애가 있는 딸, 반대로 청각이 발달한 괴생명체, 가족 구성원 중 한 명이 소리를 질러 희생하는 요소는 콰이어트 플레이스와 많이 닮아 보입니다. 하지만 시간상 콰이어트 플레이스가 괴물의 침공 이후의 이야기라면 사일런스는 괴생명체의 공격이 시작되는 초반의 시간대라는 설정이 다른 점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화 내내 귓가에 이명 같은 소리가 나도록 영화 음향 장치를 해놓았는데 이런 이명 소리를 통해 오히려 청각에 집중하게 되면서 영화의 긴장감을 높입니다. 사실 영화 초반의 긴장감을 끝까지 못 이끌었다는 점에서 아쉬움이 많이 남긴 하지만 이런 영화 장르의 새로운 시도가 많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리뷰를 마칩니다. 리뷰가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